예전에 국민일보에서 소록도 관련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전남 고흥반도 끝자리에 있는 섬이죠. 그 모양이 사슴을 닮았다고 하여서 소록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곳은 오래전부터 한센병 환자의 깊은 눈물과 애환이 실려 있는 곳입니다. 1922년에 그 섬에 처음으로 교회가 세워졌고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본의 박해 가운데 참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어야 했던 그런 깊은 애환이 담겨 있는 곳입니다. 한국전쟁 이후에도 계속 소용돌이가 있으면서 또 핍박과 편견의 아픔 가운데 살아야 했던 삶의 이야기들이 그 섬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을 고난의 섬이다 라고 그렇게 부르죠. 그런데 당시 기자와 인터뷰하던 천우열 전도사님은 색다른 이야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소록도가 어떤 곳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록도는 찌라도 섬입니다. 두 손이 없을지라도, 두 발이 없을지라도, 두 눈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고백을 보면서 아, 이것은 찌라도 신앙이다. 오늘 설교 제목을 찌라도 신앙이라고 하였는데요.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몸이 연약할지라도, 삶 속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신앙, 이것을 찌라도 신앙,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은 오늘의 추수감사절입니다. 지난 한 해의 시간을 돌아볼 때에 풍성한 감사의 제목으로 가득한 분들도 계실 거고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연초에 있던 계획이 무너지기도 하고 건강이 약해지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또 사랑하는 것을 잃는 상실의 시간을 거쳐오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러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이 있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찌라도 신앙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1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내가 들었으므로. 하박국 선지자 들은 것은 아주 희망적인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하여서 유다를 치신다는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하박국 선지자는 내면의 깊숙한 곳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린 듯한 충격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죠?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어 들어가고 온몸이 떨렸다. 마음 깊이 절망과 두려움의 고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가혹할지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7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어떤 현실이에요? 철저한 결핍과 메마름의 현실입니다. 이 모든 표현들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생계와 경제를 떠받치고 있던 기반들이 다 무너져 내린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굶주림이 일상이 되어지고 삶 속에서 아무런 희망을 찾을 수 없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그 다가오는 시간을 기다리면서 하박국 선지자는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가? 상당히 역설적인 고백인데요. 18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해가 됩니까? 무화과 나무가 다시 무성해지고 포도나무에 풍성한 열매가 맺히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많아지고 밭과 외양간이 차고 넘칠 때에 우린 그때는 감사하고 기뻐한다는 표현이 자연스럽고 이해가 됩니다. 우리의 삶으로 옮겨와 보면 건강이 회복되었을 때에, 기도한 제목이 응답되었을 때에, 막혔던 길이 열렸을 때에, 자녀의 성적이 오를 때에, 불임 가정에 자녀가 생길 때에, 직장에서 승진이나 좋은 평가를 받았을 때, 그때에 우리가 바라던 좋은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졌을 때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하박국이 처한 현실은 정반대라는 거죠. 삶을 지탱하는 모든 기반이 무너지는 그러한 순간에도 불구하고, 그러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해 기뻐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나는 기뻐합니다 라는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고백은 감사와 기쁨의 근거가 상황이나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앨런 가드너 선교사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영국 장교였는데, 해군 장교였는데 군복무를 마친 이후에 미전도 종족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 그의 삶을 선교에 헌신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특히 남아메리카 선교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1851년 가드너는 6명의 동료 선교사와 함께 남아메리카 선교를 위하여서 항해를 하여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남미 최남단 한 섬에서 그만 배가 난파되고 말았습니다. 가까스레 섬에 도달은 했지만 구조선이 오지를 않는 거죠. 갖고 있던 물과 식량은 점차 고갈되기 시작했습니다. 선교팀은 구조를 기다리며 서로 위로하고 간절히 기도하였지만 결국 한 사람 한 사람 굶주림으로 인하여서 목숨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해안 수색대가 그들을 발견했을 때에는 모두가 생명을 잃은 뒤였습니다. 근데 그 곁에서 가드너가 남긴 편지들과 일기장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 일기장에는 그가 얼마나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었는가, 정말 참을 수 없는 고통이었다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고향과 떨어져 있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정말 기도하며 준비하였던 선교의 사역도 감당하지도 못하고 동료 선교사들의 죽음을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남은 그도 역시 죽어가는 그 끔찍하고 비참한 현실 속에서 그는 글들을 남겼는데요. 성경 구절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가 붙들었던 성경 구절 무엇이었을까요? 시편 34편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 상황입니까? 모든 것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극한의 상황입니다. 근데 그가 붙들었던 것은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가 일기장에 힘겹게 쓴 글이 또 하나 더 있는데 이 문장이었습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I am overwhelmed. 나는 압도되어 있습니다. With a sense of the goodness of God. 하나님의 선하심의 감격에 압도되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선하심은 나에게 일어난 좋은 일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에, 병이 나았을 때에, 형통할 때에, 풍성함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은 정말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근데 가드너는 전혀 다른 상황 속에서 이 고백을 합니다. 좋은 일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환경은 척박했습니다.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살아날 방도도 보이지 않습니다. 동료들은 죽어가고 있고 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가드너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자신을 직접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환경에 연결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에 자신을 직접 연결시키고 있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와 앨런 가드너의 이 고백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직접 연결되어 있을 때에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우리는 감사를 잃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한 가지의 적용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억하고 기뻐하십시오. 기억하고 기뻐하십시오. 하박국 3장에 기록된 이 선지자의 기도문의 내용을 보면 처음부터 계속하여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노래합니다. 그는 그 상황이 다 이해되지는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어찌하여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어찌하여 악한 자들의 이렇게 권세를 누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그들을 치신다고 하실 때 어찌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한 더 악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유다를 심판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는 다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은 완전하고 언제나 선하시다는 그 사실을 붙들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시겠다는 그 말씀조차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이루어질 거라는 그 믿음을 붙들고 그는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백한가? 18절과 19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자막을 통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억할 때에 우리는 오늘 자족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을 시작하셨고 완성하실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최종 승리와 영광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작동할 때에 지금의 상황이 비록 내가 원했던 상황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직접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환경과 연결되는 것, 문제와 연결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작동할 때에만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직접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로마서 8장 28절 바울의 고백을 함께 읽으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일어난 일들의 이유를 다 알 수 없습니다. 때로는 이해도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도 일어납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붙드는 단 하나의 진리가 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성도된 우리의 삶 가운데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연결되어 있습시오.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현실이 어려울지라도, 문제가 많을지라도, 우리의 몸과 마음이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에 단단히 묶여있는 인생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상황 때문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상황 속에서 눈물 흘릴 수밖에 없으나, 신음할 수밖에 없으나, 하지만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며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귀한 신앙의 믿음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